국내 유아동 관련 출판업체의 대표 업체라고 보실 수 있겠죠. 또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아기상어를 제작한 회사의 최대 주주로 군림하고 있는 회사에 해당합니다. 무려 지분율이 이제 22% 이상이 되기 때문에 아기상어가 미국에서 인기가 있으면 있을수록 또 지금 아기상어의 미국 인기를 사실상 추가적으로 주도했었던 그 메이저리그 히트 선수가 일본 요미우리로 이적을 하면서 일본 시장에서도 한번 그 응원가를 쓸 확률이 높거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관련된 전 세계적인 글로벌적인 요소에서도 또 우리나라가 좀 싫어하는 나라지만 일본이라는 나라에서도 이 어떤 아기상어의 신드롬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기대 심리를 가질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건 개별 재료 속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 자체가 많이 올라가 있으면 안 되겠죠. 지금 보시면 차트가 바닥권 캔들입니다. 그죠? 바닥권 캔들에서 제가 최저점 7,000원을 드리고 나서 10몇 프로 정도 수익을 확정시켜 드렸었고 다시 음봉으로 내려온 다음에 오늘 보시는 것처럼 망치형 양봉 캔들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재반등이 준비됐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변동성 상승이 나온다면 얼마든지 이 고점 영역에 대한 레벨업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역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바로 매수가 알려드릴게요. 저점은 18,000원인 오늘 꼬리 저점 정도부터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고 고점 매수가는 현재 종가 대비 한 500원 상향 수준인 19,000원 정도 그 정도로 잡아주시면 되겠고 목표 주가는 23,000원 정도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22,000원보다 조금 높은 수준 충분히 가능할 걸로 보이기 때문에 잡아드리도록 하겠고 손절가는 17,000원 정도 직전 저점 정도인 17,000원 정도로 잡고 대응을 하신다면 충분히 무리 없는 손절가 목표 주가로 또 적정 매수가로 수익을 챙겨보실 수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